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서동욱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여러분, 명창환 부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산업의 메카, 국내 유일의 백신산업 특구에 있는 화순 출신 임지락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전라남도 마약 투여자 사후 관리에 대한 적극행정을 촉구하고자 발언대에 섰습니다. 5분 발언에 앞서 시의적절하게 마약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한 유해약물 피해 예방교육 조례를 대표 발의하신 나광국 동료 의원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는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아님을 언론 방송을 통하여 인지하고 계실 것입니다. 과거와는 달리 특정 장소와 계층뿐만 아니라 사회 전역에서 마약 사건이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마약 청정국이 아니라는 표현조차 진부하게 들리게 되었습니다. 마약을 우리 사회에서 대체하기 위해서는 마약 투여 예방과 마약 사범을 적발 처벌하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마약 투여자를 회복시켜 건강하게 일상으로 복귀시키는 일 또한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제 시대가 마약에 대한 예방 중심에서 치료 및 사후 관리 대응 또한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마약 투여자에 대한 관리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본 의원은 이 자리를 빌어 마약 관련 사후 조치를 위해 몇 가지 제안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마약 중독 재활센터 설립을 추진하여야 합니다. 마약 중독 재활센터는 마약 투여자가 일상생활을 복귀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장소입니다. 현재까지 전국의 마약 재활센터는 3곳에 불과하며 전남에는 없는 실정입니다. 대검찰청의 마약 픽스에 따르면 전남 광주의 2022년 마약 사범수는 778명으로 나타나 마약 범죄가 드러나지 않는 범죄인 만큼 우리 도에도 마약 투여자가 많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약 투여자가 많음을 고려하여 마약 중독 재활센터 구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약 중독센터는 한국마약퇴치본부 주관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우리 도가 행정력을 발휘하여 마약 중독센터 유치를 적극 추진할 것을 제안합니다. 두 번째, 마약류 익명검사 제도 도입을 제안합니다. 모범 사례로 서울특별시에서 실시하고 있는 마약류 익명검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마약류에 노출된 피해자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마약이 사회에 급속하게 퍼지고 있는 만큼 피해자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마약을 이용한 범죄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고의성이 없는 마약류 피해자를 조기에 발견하여 조치할 수 있도록 마약류 익명검사 도입을 제안합니다. 세 번째로 마약 치료에 적극적인 행정이 필요합니다.
보건복지부가 선정한 전남의 마약류 중독자 치료보호기관은 국립나주병원이 유일하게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보건복지부 제출 자료에 따르면 최근 국립나주병원에서는 단 한 차례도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본 의원도 마약류 중독에 대한 치료가 신고주의에 입각하여 이루어지기 때문에 행정에 어려움이 있으리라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치료기관에 대한 홍보를 동반한 연계로 우리 전남의 마약 치료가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약 치료를 위한 예산을 확대해야 합니다. 마약치료 지원 사업 예산은 마약류 중독자 관리 사업 명목으로 국도비 500만 원씩 총 1,000만 원이 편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전남의 마약류 중독자가 치료받기에 턱없이 부족한 예산입니다. 마약 중독자의 1개월 입원 치료 비용은 500만 원 상당으로 책정되고 있습니다. 전남에서 편성되어 있는 예산으로는 환자 2명이 한 달간 입원 치료를 받는다면 1년의 예산이 모두 소진되는 겁니다. 전남의 마약 중독자들이 치료를 받기에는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이에 마약 중독자 치료를 위한 현실성 있는 운영과 예산 편성이 필요합니다. 이제까지 마약에 대한 우리 사회의 대응이 예방과 처벌에 집중되어 있었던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마약이 점차 퍼져가고 있는 작금, 마약은 단 범죄가 아닌 질병으로 관점을 바꿔야 할 시점입니다. 대검찰청의 마약 백서 기준으로 2018년 전남 광주 마약류 사범은 391명이었으나 4년이 지난 2022년은 778명으로 나타나 해당 기간 2배로 폭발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마약 범죄의 증가세에 따라 정부에서는 마약 투여자 사후관리에 적극적인 대처를 하지 않고 우리 도가 준비를 하지 않는다면 사회적 피해는 날이 갈수록 늘어날 것입니다. 철저한 준비를 부탁드립니다. 이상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